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귀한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겸손히 주님께 지혜를 구합니다. 저희의 마음과 생각을 열어주시고 이 영상을 통해 주님의 깊은 뜻을 깨닫게 하시며 저희의 믿음이 더욱 굳건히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에게 깊은 질문과 묵상을 안겨주는 장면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수천 년의 시간을 넘어 우리에게 전해지는 이 고귀한 진리의 말씀 속에는 인간의 본성과 선과 악의 영적 대결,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사랑에 대한 심오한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신약 성경 누가복음 22장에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은 수많은 신학자와 신앙인들의 관심을 집중시켰을 뿐만 아니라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변함없이 중요한 영적 교훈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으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의문을 던집니다. 왜 사탄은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를 그토록 격렬하게 밀 까부르듯 흔들려 했을까요? 그리고 동시에 가룟 유다는 왜 이러한 직접적인 경고조차 없이, 아니 어쩌면 더 깊고 근본적인 유혹에 빠져 스스로 파멸의 길을 걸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깊이 있는 탐구를 통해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되새겨보고자 합니다. 이 두 제자의 극명한 대비를 통해 사탄의 전략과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리고 인간의 선택이 가져오는 결과에 대해 함께 성찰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베드로에게 향한 사탄의 시도와 예수님의 기도를 면밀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라는 표현은 당시 유대 사회에서 곡식을 키질하는 행위를 연상시킵니다. 키질은 추수된 곡식에서 알곡과 쭉정이를 분리하는 과정으로 매우 격렬하고 때로는 거칠고 철저한 선별 작업을 의미합니다. 바람을 이용하여 쭉정이를 날려버리고 무게가 나가는 알곡만을 남기는 이 과정은 인내와 기술이 필요한 농업활동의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사탄은 베드로의 믿음을 이처럼 혹독하게 흔들어 그의 연약함과 죄악을 들추어내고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에 대한 그의 신뢰를 완전히 무너뜨리려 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12제자 중에서도 가장 활발하고 때로는 충동적이며 또한 가장 열정적인 면모를 지닌 인물이었습니다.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라고 자신감 넘치게 맹세할 만큼 그의 충성심은 겉으로는 대단해 보였습니다. 사탄의 입장에서 이러한 베드로의 믿음을 흔드는 것은 단순히 한 제자를 넘어뜨리는 것을 넘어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 전체에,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의 메시아적 사역 자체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힐 수 있는 매우 효과적인 전략이었을 것입니다. 마치 거대한 바위를 무너뜨리면 그 주변의 작은 돌들도 함께 무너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베드로라는 핵심 인물이 넘어지면 다른 제자들의 신앙도 심각하게 흔들릴 것이라고 사탄은 판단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사탄의 이러한 교활한 계획을 미리 아셨고 무엇보다 베드로를 위해 특별히 그리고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으니. 이 구절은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과 제자들에 대한 깊은 이해 그리고 신성한 중보의 능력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인간적인 연약함과 그가 앞으로 겪게 될 큰 시련을 이미 아셨지만 동시에 그의 내면에 뿌리박힌 진정한 믿음의 씨앗과 회복될 가능성을 보셨습니다. 베드로는 실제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엄청난 실패를 경험합니다. 이 순간 그의 자신감은 산산이 부서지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절망과 자책감이 밀려왔을 것입니다. 닭 울음소리에 자신의 맹세를 기억하고 통곡하는 그의 모습은 인간적인 나약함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향한 근원적인 사랑과 깊은 회개의 간절함을 동시에 드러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바로 이 결정적인 순간에 베드로가 완전히 좌절하여 믿음을 버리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붙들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든든한 중보기도가 있었기에 베드로는 잠시 흔들렸을지언정 결코 영원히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실패를 통해 겸손함을 배우고 회개하고 돌이켜 오히려 이전보다 더욱 굳건한 믿음의 지도자로 성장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며 초대교회의 기둥이 되었고 수많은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데 귀하게 쓰임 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의 놀라운 성취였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뼈아픈 실패를 통해 다른 연약한 지체들의 고통을 이해하고 그들을 위로하며 세워줄 수 있는 깊은 영적인 권위와 목자의 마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의 경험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며 오히려 그것을 통해 우리를 더욱 성숙하게 만드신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렇다면 가룟 유다의 경우는 어떠했을까요? 성경은 유다에 대해 사탄이 그에게 들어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절은 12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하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에게는 사탄이 밀 까부르듯 흔들려고 하나님께 요구하는 정도였지만 유다에게는 사탄이 직접 그의 내면에 들어갔습니다. 이 두 상황의 차이는 매우 중요합니다. 밀 까부르듯은 주로 외부적인 압력과 유혹을 의미하며 대상자의 저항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반면 사탄이 들어갔다는 것은 이미 내면 깊숙이 악의 세력이 뿌리내렸음을 암시하며 그 사람의 의지와 선택이 악한 세력에 의해 상당 부분 잠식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유다는 예수님의 재정을 맡은 회계 담당이었지만 점차 돈에 대한 욕심에 사로잡히기 시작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6절은 그가 도둑이라 그리하고 돈 주머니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라고 충격적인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유다의 마음속에 이미 탐욕이라는 죄악의 싹이 오래전부터 자라고 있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사탄은 이러한 유다의 내면적인 약점과 통제되지 않는 욕심을 교묘하게 파고들어 그를 완전히 지배했습니다. 탐욕은 단순한 욕심을 넘어 영혼을 병들게 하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는 매우 위험한 죄악입니다. 유다의 마음은 점차 어둠으로 가득 찼고 결국 그는 스승이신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넘기는 인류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배신을 저지르게 됩니다. 베드로의 실패는 갑작스럽고 충동적인 인간적인 연약함에서 비롯된 일시적인 넘어짐이었습니다. 그는 순간적인 두려움과 압박감에 굴복했지만 그의 내면 깊은 곳에는 예수님을 향한 변치 않는 사랑과 회개하고자 하는 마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유다의 배신은 오랜 기간 동안 마음속에 쌓여온 죄악과 사탄의 교활하고 서서히 진행되는 영향력이 결합되어 발생한 돌이킬 수 없는 결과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다에 대해 마태복음 26장 24절에서 인자는 자기에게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라고 깊이 탄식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유다의 배신이 돌이킬 수 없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했으며 그의 영혼이 얼마나 심각한 상태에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유다는 베드로처럼 회개하고 돌이킬 기회가 없었을까요? 마태복음 27장 3절에서 5절을 보면 성경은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넘긴 후 자신이 죄를 범했음을 깨닫고 후회하며 그 돈을 돌려주려 했지만 궁극적으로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진정한 회개가 아닌 죄책감과 절망에 사로잡힌 결과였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께로 돌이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베드로의 회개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으로 이어졌고 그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했지만 유다의 후회는 파멸로 귀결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사탄의 전략의 근본적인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사탄은 베드로의 믿음을 시험하여 꺾으려 했지만 유다의 마음속에는 이미 죄악의 씨앗을 깊이 심어놓고 그 씨앗을 오랫동안 키워 결국 그를 완전히 파멸로 이끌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나무를 외부에서 강풍으로 흔들어 쓰러뜨리려고 시도하는 것과 뿌리부터 병들게 하는 치명적인 균을 심어 서서히 죽게 하는 것의 차이와 같습니다. 외부적인 시련은 믿음을 연단할 수 있지만 내면의 부패는 영혼을 갉아먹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사탄의 실패 보고서라고 할 수 있는 이 두 사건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영적 교훈과 경고를 줍니다. 첫째, 사탄은 성도들을 넘어뜨리려 끊임없이 그리고 매우 교활하게 시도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밀가부르듯 흔들고 우리의 약점과 욕심을 파고들어 때로는 달콤한 유혹으로 때로는 극심한 고난과 시련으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이것은 모든 시대를 초월하여 모든 신앙인들이 직면해야 하는 피할 수 없는 영적 현실입니다. 둘째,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 하십니다. 베드로를 위해 기도하셨듯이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의 이름 하나하나를 부르시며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간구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근본적인 소망의 이유입니다. 예수님의 끊임없는 기도가 우리를 붙들어 넘어져도 완전히 좌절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십니다. 셋째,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유다의 사례를 통해 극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탐욕과 같은 죄악의 씨앗이 우리 마음에 뿌리내리지 않도록 항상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진리로 무장해야 합니다. 사탄은 우리의 내면에 틈을 타서 들어오려 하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4장 7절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고 강력하게 말씀합니다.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께 온전히 복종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곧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베드로와 유다의 이야기는 인간의 자유의지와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 그리고 사탄의 집요한 유혹이 어떻게 복잡하게 얽혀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영적 드라마입니다. 베드로는 비록 순간적인 실패를 경험했지만 예수님의 중보기도와 자신의 진실한 회개를 통해 믿음으로 다시 일어섰고 이전보다 더욱 큰 사명을 감당하는 위대한 사도가 되었습니다.
반면 유다는 자신의 탐욕과 완고함으로 인해 결국 사탄에게 완전히 지배당하여 영원한 파멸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이 두 인물의 극명하게 대비되는 삶을 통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매순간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중보기도가 우리의 삶에 얼마나 필수적이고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지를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는 사탄의 실패 보고서 이면에 담긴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죄인들을 구원하시려는 놀라운 구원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 속에서 사탄의 유혹에 맞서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과 자비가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베드로와 유다의 삶을 통해 주님의 깊은 뜻과 사탄의 전략 그리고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탄의 간교한 유혹과 이 세상의 모든 악한 세력 속에서도 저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의 강한 손으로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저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연약할 때마다 주님의 따뜻한 위로와 새로운 힘을 허락하시어 다시금 믿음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날마다 깨끗하게 지키게 하시고 탐욕과 교만 그리고 모든 죄악의 유혹으로부터 저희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말씀 안에서 주님의 풍성한 은혜 안에서 날마다 굳건히 서게 하시고 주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과 이웃을 향한 섬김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